그러면 이제 의치한약수라는 이제 각각 학교들에 대해서 한번 추정을 해보자. 도대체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그 점수를 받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들을 한번 볼 건데, 일단 의대부터 볼게요. 이제 각 군에서 이제 제가 최상과 최하로 나눠놨습니다. 근데 너무 자세해서 내용을 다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간단간단하게 보면, 일단 의대 기준했을 때 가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대학은 4개입니다. 바로 이제 빅5의 4개의 학교가 몰려 있어요. 바로 가톨릭대, 그리고 성균관대, 연세대, 울산대. 요 빅5에 있는 4개의 대학이 가군에 다 몰려 있어요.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이 의아하실 거예요. 울산대가 왜 빅5냐. 설명 한번 해주시죠.
울산대 같은 경우는 뭐 설명할 게 아니라, 일단 의대 캠퍼스가 서울에 있고요.
그냥 가장 큰 거를 잘 모르시니까, 사람들이.
예. 예, 그리고 울산대가 이제 종합병원 서울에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울산대는 이제 빅5라고 일반적으로 이제 쳐주고 있고, 다만 그 실제로는 그 안에서는 울산대가 아무래도 이 지원하는 경쟁자 숫자나 여러 가지가 조금 낮은 것 같다. 뭐 낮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가군을 보셨을 때 추합 인원이 전 되게 중요해요. 각각의 추합 인원에 따라서 이 학교에 대해서 어느 정도 흐름을 볼 수 있는데, 추합 인원 기준에서 봤을 때 울산대가 제로이다. 그 얘기는 아무래도 다른 학교, 성균관대나 연세대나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이 나왔다라는 건 서울대 붙었다라는 얘기인데, 울산대가 제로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하고 똑같냐?
그렇죠.
일단 서울대에 붙을 수 있는 애들이 울산대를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대체할 수 있는 성대, 연세, 가톨릭이 있잖아. 그러면 결국에 울산대는 쓰는 애들은 빅5라고 하는 걸 목표로 해서 쓰는 학생들. 그 애들의 입장에서 울산대가 그나마 가장 경쟁률이 낮을 거다라고 보고 쓰는 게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다.
그래서 무조건 붙으면 가는 거고.
그래서 추합 인원이 제로가 나오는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유추해서 보고 있으니까. 실제로 가군에서 추합 인원이 제일 많이 나온 건 전북대. 그러니까 이 전라 지역에 있는 이 지거국, 전북대나 전남대 이 의학계열 전체가 상당히 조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점수꽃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조금 뭐 인기가 낮다라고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거리나 여러 가지 여건적인 부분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직업국 한번 했잖아요. 그거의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되겠네.
그거하고 이제 흐름이 거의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예.
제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가 이제 쓸 수 있냐 하면 이제 이투스하고 대성에서 이제 매년 정시 배치표를 이제 공개를 합니다. 이제 제가 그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한번 추정을 해봤어요. 이투스 기준에서 빅5라 불리는 요 성대, 가톨릭, 연세, 울산대가 99.67 정도가 돼야지만 지원이 가능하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원이 가능하다. 이 정도 돼야 니네가 지원해서 붙을 수도 있다. 대성은 조금 더 빡빡하게 봤어. 아니다. 가톨릭 연세만 99.67인 것 같다.
요 정도다.
그래서 이투 대성 평균치를 내보면 가톨릭 연세대가 가장 높습니다.
반대로 가장 낮은 거는 이투스하고 대성 기준에서 평균치를 내보면 전북대가 제일 낮았어요. 97.83 정도 평균치로 따져보면.
제일 낮은 게 97.83이야.
아, 평균치는 평균치. 물론 이제 건양 전북대를 대성은 좀 더 낮게도 봤어요.
그쵸?
근데 이투스가 좀 높게 본 거야. 왜? 지금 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나다군을 보시면 특징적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나군에서 요 서울대를 이제 싹 저희가 한번 빼버리잖아요. 서울대를 빼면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학교가 경희대, 아주대, 이화여대, 중앙대 요 네 개밖에 안 나와요.
네.
수도권에 있는 대학이.
아,
그럼 그에 비하면 가군은 지금 빅5의 4개뿐만 아니라 가천대, 고려대, 한양대가 존재하죠.
네.
그러니까 학교 라인이 7개가 있고요. 여기는 서울대를 보면 4개가 있는 거예요. 다군은 더 심각해. 인하대 하나만 있어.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서울대를 빼버리잖아요. 그러면 가장 핵심이 되는 라인 학교는 전부 가군이에요.
음,
가군에 있는 학교를 합격하는 게 핵심인 거야. 결국 의대는. 이게 포인트인 거야.
음.
나군이 1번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잊으면 안 돼. 자, 나군에서는 일단 추합 인원 기준하면 서울대가 제로. 그리고 이화여대도 제로입니다.
이화여대도 제로.
근데 나군 최하위를 보시면 경희대죠. 136명. 그러면 그 위에 있는 100여 명의 집단 애들이 전부 어디로 갔는지 다 알 수 있겠죠. 어디에 있는 학교 라인들을 뚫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가천대 뺀 위에 있는 6개 중에 하나 우선 걸리면 넘어가는 거다.
음.
요 정도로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나군 최상 서울대. 서울대 평균치 99.67.
똑같네요.
가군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렇죠.
그들 집단을 쓰는 거니까.
서울대 쓰는 애들이 가군은 빅5 아니면 그렇다고, 그러니까 빅5 아니면 진짜 그냥 아예 그냥 눈 딱 감고 가천대 쓰는 수밖에 없는 건 거야.
그렇죠. 안전빵으로. 안전으로.
그러니까 가천대가 안전인 거야.
그치.
<laughs> 이것도 좀 웃기긴 한다. 이것도 좀 웃기긴 한데 그런 느낌, 그런 흐름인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는 면접에서 페일이냐 패스냐 이걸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빡빡하다. 나군 차이는 그냥 뭐 공통점은 제주대. 근데 제주대는 제주단 특수성이 있어요.
음.
요거를 빼면 영남대나 원광대나 관동 가톨릭대 정도?
그렇죠. 예.
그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음.
다군은 그냥 인하대입니다. 인하대가 top tier예요. 근데 인하대를 빼면은 그래도 지방권에 있는 학생들이 접근하거나 아니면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그래도 갈만한 거의 유일한 이 대체제가 순천향대예요. 그래서 인하대 순천향대가 가장 높습니다.
음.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높게 지금 측정을 하고 있어요. 이투스도 그렇고 대성도 그렇고.
최하위는 고신대나 계명대, 그리고 요 학교 라인들을 보죠.
야, 인하대 183명이면은 그들이 다 저쪽 옆 동네로 넘어간 거잖아요.
그죠. 인하대가 추합이 183명인데 지금 인하대 100분위 보세요. 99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서울대 쓴 애가 여기 빅5 쓰는 거고 여기 빅5 쓰는 애들이 그냥 다 인하대 쓴 거야. 그러니까 인하대를 붙은 애들은
거기서 빅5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제가 볼 땐 절반 이상은 결국에는 빅5 목표했던 애들이 다 인하대 간 거라 봐야죠.
그런 거 같네요. 에,
엄청나게 우수한 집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군에서의 인하대를 우리가 이 100분위 기준에서 다른 가군, 나군에는 최상위권 티어 학교보다 낮다. 뭐 예를 들면 고려대보다 낮은 거 아니야? 한양대보다 낮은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의외로 아닐 수도 있다라고도 보셔도 무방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몇몇 학생들은 지금 한양대나 고려대에 붙은 애들보다 점수가 훨씬 좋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의대도 이 흐름들을 알아야 되는 거야. 가군, 나군, 다군을 그냥 쓰는 게 아니다. 내가 점수만 낸다 쓰는 게 아니야. 왜냐면 얘네는 면접이 존재하거나 수학에서 미저 기하에 대한 가산점을 준다거나 과탐 2를 했냐 안 했냐에 대한 가산점이냐 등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어서 그거를 종합적으로 계산을 해보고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그 진짜 똑똑한 애들 아니겠습니까? 쓰는데 그냥 쓰겠습니까? 진짜 머리 많이 굴릴걸? 근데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보자. 치대부터는 조금 더 심플하게 보면 일단은 치대 같은 경우에는 워낙 학교가 많지가 않아요. 전국 단위 기준에서 딱 지금 보시다시피 11개 있습니다. 11개. 11개 학교들만 존재하는데 그 중에 가군에 5개, 나군에 5개, 다군은 강릉 원주대 하나예요. 그러니까 강릉 원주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가나군 떨어지는 애들이 다 가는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왜? 추합이 40번까지 돌아요. 그리고 100분의 기준이 그래도 97입니다. 그래도. 자, 가군하고 나군을 볼 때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가군은 가장 핵심이 되는 학교가 딱 하나죠. 연세대. 뭐 그 다음 핵심이 될 수 있는 학교가 부산대 정도예요. 연세대, 부산대 정도가 제일 중요하다 보면 되고.
연세대 취업 딱 보니까는 대충 답 나오네요.
그죠? 근데 연세대, 치대인데 추합이 23명 나왔어.
그 나머지는, 예,
어디론가 사라진 거죠? 그런데 가군은 못 가는 거니까 나군으로 갔거나 아니면 다군에 있는, 그죠?
나군으로 갔겠죠? 아니면 다군으로 갔든, 예. 인하대 같든가, 예.
예. 지하철, 예, 타고 움직일 수 있는 학교를 목표로 해서 넘어갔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지방에 있는 의대를 아예 배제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연세 치대라면 전 지방의대 안 가고 연세 치대를 가지 않겠느냐.
음, 그렇죠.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이투스 대수원 평균을 보면 100분의 98.5예요. 그냥 뭐 어마무시합니다. 자, 가군 최하 라인은 전남 전북대. 말씀드렸지만 이 전라 지역에 있는 지거국들에 대한 선호도가 다른 지역보다 조금 더 낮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방증해서 볼 수 있는 것 같다. 하지만 97이에요.
97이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나군은 그냥 학교 하나 보면 되죠. 서울대. 서울대 추합 인원 4명 나왔고요. 저 나군에서 제로 나온 학교가 하나 있어요. 원광대. 다만 예, 인문계입니다.
인문계. 네.
이 원광대 인문계는 그냥 인문계 끝판왕을 보시면 됩니다.
인문계 끝판왕. 네.
그냥 제로예요. 고민하지 않습니다, 얘네들. 그 정도 보시고 최하가 경희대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가군하고 이제 맞물리는 상황이니까 연세대하고도 맞물릴 것이고 의대하고도 맞물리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투스 대성 평균이 99예요, 서울대. 예, 뭐 설명할 게 별로 없습니다. 예. 그냥 하나씩만 틀리면 됩니다. 서울대 치대 가고 싶으면 하나씩만 틀리면 됩니다. 하나씩만. 나군 최하가 원광대 자연계열, 인문계열 아닌 96.67. 그래서 치대도 결국에는 가려면 그래도 100분위 기준 했을 때는 97까지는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말 하위권 의대보다 높은 거예요, 얘네가.
그렇지.
아무래도 치대 또 프리미엄이 있으니까 나름.
맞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의대인데요.
아, 한의대는 너무 복잡하잖아.
이제 한의대는 복잡합니다. 일단은 말씀을 드리지만 인문계로 사탐을 볼 수 있는 학교들도 있고 탐구를 하나만 반영하는 학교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해요. 그래서 그거를 다 따져서 볼 수는 없어서 그냥 얘는 결론적으로 가군 기준에서 주목도가 높은 학교는 실제로는 가천대예요. 하지만 가천대가 top tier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한의대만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면 가천대가 가장 top은 아닙니다. 오히려 어디가 top이냐면 동신대가 top이에요. 실제로 동신대가 90.67. 그러니까 저는 요 현상에 대해서는 그냥 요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면 이투스는 동신대를 98.67로 봤고 대성은 대전, 가천, 동신대 다 90.67로 봤어요. 그러니까 한의대가 원래 학교가 몇 개 없으니까. 그러니까 평균 했을 때 동신대가 97.67이라는 거지 실제로는 저는 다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하다. 차이가 1밖에 차이가 안 나. 100분위 기준 했는데 뭐 큰 의미가 없다. 근데 나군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나군이 학교가 제일 많아요. 무려 7개가 있고 나군을 기준해서 주목도가 있는 학교가 경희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실제로 보시면 경희대 경쟁률이 가장 낮고요. 자연계열 기준 했을 때 추합 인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의대, 뭐 인문계열, 아마 인문계열이 거의 뭐 추합이 안 나와요. 붙으면 가는 거니까.
그렇죠.
지원 100분위는 경희대 인문계열이 제일 높아요. 경희대 인문계열이 사탐을 봐도 되고 과탐에 비해서 사탐은 거의 무조건 만점 받은 애들이라 봐야 되기 때문에 그 100분위 커트는 훨씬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평균은 98로 지금 기준이 잡혀 있죠. 그냥 가군보다도 나군의 경희대가 더 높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낮은 학교는 동의대. 근데 동의대 96.33인데 이거 실제로 자연계열입니다. 그러니까 자연계열 기준에 96.33인 거니까 이거는 이제 비교 대상으로 보는 건 아니다. 실제로 대성은 경희대를 뺀 나머지를 다 똑같이 봤어요.
그러니까 경희대와 나머지들 약간 그런 거야. 서태지와 아이들처럼 경희대와 아이들로 얘는 그냥 구별해버렸어. 그러니까 대성이 요 한의대를 보면 되게 재밌죠. 가군은 똑같게 봤어요.
음.
네가 어디를 쓰던. 근데 나군은 경희대와 아이들을 <laughs> 구별해서 보고, 다군도 그냥 다 똑같다.
다군도 비슷한 것 같다. 음,
의미 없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의대가 복잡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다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동국대 경주 캠퍼스하고 이제 상지대가 전략적인 부분에서 97, 뭐 96.67이에요. 근데 요거를 보시면 느낌상 봤을 때 치대보다 조금 낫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죠.
음.
치대가 거의 97이 마지노선이라고 하면 얘도 거의 마지노선 기준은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96이라고 하는 숫자로 떨어지잖아.
6이라는 게 보이니까. 음,
그 96.67 정도면 의대 끄트머리 있는 대학교와 똑같은 거거든. 진짜 의대 맨 마지막 예비 순번 맨 마지막하고 거의 똑같다고 봐야 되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가 한의대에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기준치인 것 같다. 그리고 학교가 워낙 없다 보니까 한의대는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고, 아무래도 자연계열보다는 인문계열 학생들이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차이점들이 있다. 주목도 하면 주목도로만은 절대적으로 그쵸, 무시할 수 없는 약대죠.
약대가 최고죠. 예.
워낙 학교도 많고. 약대 기준하면 이제 가나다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군, 나군에 압도적으로 많이 몰려 있고요. 다군에 계명대, 삼육대, 순천대, 아주대, 제주대. 여기서 이제 핵심 대학은 이제 아주대하고 삼육대예요.
아주대. 음,
여기서 이제 삼육대가 빛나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삼육대가 빛나는 거는 다군이기 때문에 빛나는 겁니다.
갑자기,
이제 <laughs> 그렇게 보시면 좋은데, 우선 가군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라인업들을 보면 일단 가천대, 가톨릭대, 그리고 이제 덕성여대가 이제 여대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눈여겨볼 만하죠. 동국대, 그다음에 성균관대, 연세대, 그리고 중앙대. 이 정도의 학교들이 이제 수도권, 서울 안에 있는 학교들로 우리가 이제 주목해서 볼 수 있는데, 확실히 이제 여대를 중심으로 해서 좀 라인들이 잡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나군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희대, 동덕여대, 서울대, 숙명여대, 이화여대, 그리고 차의과학대, 그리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음, 맞네. 음,
예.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학교만 기준해서 상당히 많은 학교들이 포진되어 있고, 일단 가군에서 최상으로 지금 보고 있는 학교는 원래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약대하면 어디? 약대하면 중대 이 얘기 하잖아요.
중대. 그렇죠.
근데 실제로 정시로 가면 아닙니다.
음,
정시 평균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 가장 탑은 성균관대. 중앙대가 낮아졌다라기보다는 그만큼 서울 안에 있는 메이저 학교들의 약대들이 올라오고 있는 거라고 보는 게 맞죠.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성균관대를 가장 높게 보고 있어요. 97로 보고 있고, 가군에서 최하로 보고 있는 건 이제 경성대를 이제 최하로 보고 있습니다. 이 부산에 있는 경성대를. 근데 95. 그래서 편차값으로는 드디어 100분위 기준했는데 1등급이 아닌 편차값이 나왔어요. 100분위 95, 96까지가 1등급인데. 심지어 이투스는 경성대를 94.33으로 봤어요. 꽤 낮게 봤다는 거죠.
음,
추합 인원으로는 중앙대가 126명.
어디 갔을까요?
뭐 어딘가로 갔겠죠. 그런 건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제. <laughs> 지겨워. 어딘가로 갔을 거야.
그렇죠.
<laughs> 자, 그리고 아마 약대는 아닐 거야. <laughs> 의대나 치대의 가능성이 크다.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제 나군에서는 뭐 말이 필요합니까?
서울대.
<laughs> 서울대 97.5. 그래도 확실히 좀 낮아 보이죠?
어, 그러니까.
90.5입니다. 서울대. 약대 기준에서 서울대 90.5고요. 일단 나군에서 최하로 보는 학교들은 이제 원광대하고 우석대 95.33. 확실히 약대가 그래도 이 의학 계열에서는 라인이 낮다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1등급으로 안 끝나는 경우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음.
하지만 95, 95.33이면 말이 2등급이지 뭐 1등급 끄트머리가 똑같은 거예요. 거의 그 정도 수준이다. 다군 기준에서는 이제 삼육대가 경쟁률이 그나마 제일 낮은데 39.29야. 아주대가 top tier 아니겠습니까? 96.67. 예. 하지만 지금 삼육대를 무시하면 안 된다. 다만 이투스 같은 경우는 삼육대 되게 낮게 보고 있어요. 95까지도 이제 떨궈서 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떨궈서 본 이유는 여기 있는 애들이 다군을 삼육대 약대를 쓸 바에는 예를 들면은 뭐 한의대를 쓰거나 치대를 쓰거나 하지 않았겠냐, 아니면 그냥 일반대 쓰지 않았겠냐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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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실제로는 합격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따져보면 삼육대도 꽤 셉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좀 따져볼 필요가 있다. 그 정도로 좀 판단을 해보시면 좋고, 실제로 평균치를 내보면 가장 낮은 거는 이제 제주대가 95.5.
음.
요 정도는 같다. 그래서 약대도 결국에는 이제 가군, 나군의 흐름에 따라서 다군이 움직이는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마지막 수의대. 수의대는 일단은 가군의 압도적으로 학교 라인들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가군에 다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강원대, 건국대, 경북대, 경상국립대, 충남대, 충북대 각 지역마다 하나씩 있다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 나군은 이제 전라 지역에 있는 학교들이 나군이 몰려 있죠.
음.
근데 대신 나군은 이제 서울대가 이제 버티고 있고, 다군은 이제 제주대만 존재합니다.
서울대가 있고.
그래서 수의대 기준에서는 당연히 가군에서는 이제 건국대가, 서울대 빼고 서울대 아니겠습니까? 예, 수의대 서울대예요.
그렇죠.
우리가 서울대 수의대는 일단 빼고 얘기해야죠. 이런 부분에서. 그래도 96.67. 아, 높죠. 96.67이면 아까 얘기했지만 의대 수도권은 조금 어려워도 그 밑에 있는데 충분히 갈 수 있는 점수 컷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건대 수의대를 쳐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이제 최하는 경상국립대가 95.83. 이제 나군에서는 이제 서울대가 무조건 탑입니다. 97.33 평균치 따져봤을 때. 나군 최하위는 이제 전남 전북대가 나란히, 예, 동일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제 다군은 제주대인데 제주대 95.83. 그러니까 지금 딱 보시면 서울대하고 건대만 빼면 대다수 나머지 학교들 라인들은 실제로는 약대의 하위권 정도하고 맞물리는 것 같다. 그러니까 진짜 이게 보면 의, 치, 약, 수 요 흐름으로 가는 것 같다. 그러니까 한의대는 좀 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한의대는 뭐 인문계열도 있고 하니까 복잡하니까 빼면 의대, 그 다음 치대, 그 다음에 이제 약대, 이제 수의대에 따라서 학교가 이제 서울에 있냐 비서울이냐 요 정도로 이제 우리가 좀 나눠서 볼 수 있지 않느냐.
거기는,
근데 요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들 한번 봤어요. 경쟁률이나 추하까지 좀 구체 설명은 재미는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한번 예상을 봤어요. 예상 점수가 맞았으면 좋겠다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이투스가 요 배치표에서 원점수도 예상을 해봤어요. 얘네가 이제 이 정도 점수로 이제 한번 따져볼 수 있지 않겠냐. 이거는 이제 22 입결을 기준으로 해서 작년 23 정시 이제 지원할 때 썼던 배치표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그냥 올해도 거의 비슷하지 않겠냐. 왜? 인원은 줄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컷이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최소 작년 점수컷이 거의 마지노선 컷이상 보는 게 맞다. 그러면 의대 같은 경우는 가군을 지원한다고 기준을 하면은 아무리 못해도 278점 맞아야 된다. 300점 만점 기준입니다. 300점 만점 기준에 278점이면 22점. 맞나요? 22점?
네.
22점이면 4점짜리 기준했을 때 한 5개 정도 되겠죠.
한 주, 응. 그러니까 과목별로 하나씩.
과목별로 뭐 하나씩에 뭐 국어하고 탐구는 뭐 2개 정도 틀리는 경우 정도. 그러면 그러니까 요 점수면은 가군 끄트머리 있는 학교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가군에서 그래도 내가 선택 권한을 C게 갖는다? 292점. 그러니까 요거는 딱 이거죠. 빅5. 빅5 가려면 몇 점? 290점은 넘어야 된다. 예, 290점이면 4점짜리 2개, 2점짜리 하나. 예, 4점짜리 2개 어디선가 틀리지만 수학은 아니다. <laughs> 요 정도. 그래서 가구는 요 정도 사이. 그러면 평균치로만 따져본다고 하면 저는 그래도 한 285점은 돼야 되지 않겠냐. 최소한 마이너스 15점 이상 까면은 일단 의대 못 간다. 가구에서는. 원하는 학교는. 요 정도로 보시는 게 맞다. 자, 나군도 비슷합니다. 292점에 277점 사이에요. 얘네도 제가 볼 때 아무리 못해도 285점 정도, 그러니까 평균치로 따져보면 285점 정도는 맞춰야 된다 정도가 이제 의대를 쓸 수 있는 어떤 기준점. 270점대도 붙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가고 싶다면 285점 맞춰라.
아, 가혹하다. <laughs> 다군은 좀 틀려요. 다군은 확실히 가장 위에 있는 학교 기준에서 원점수 기준하면은 인하대가 287점이에요. 그러면 이제 지원하는 점수 기준인 거죠. 277점 사이잖아요. 그러면 요거보단 조금 낮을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저는 280점까지는 해볼만 하지 않겠냐. 다만 인하대는 틀립니다.
그렇죠.
오히려 저는 인하대는 무조건 못해도 무조건 280점 이상은 맞아야 될 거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인하대를 빼면 280점 정도, 요 정도로 우리가 따져보는 게 맞다. 자, 치대. 치대는 가장 위에가 282점, 그리고 가장 밑에가 273점 정도인 것 같아요. 원점수 기준 하면은. 그러면 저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270점 후반? 한 278? 뭐 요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냐. 평균치만 따져본다면. 나군 기준에서도 비슷하겠죠? 제가 볼 때는 285, 274니까 거의 딱 280? 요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나군. 왜냐면 일단은 뭐 서울대 버프가 있긴 하지만, 그러면 서울대 버프를 좀 빼면은 점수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래도
서울대 버프만 빼면은 278.
한 275? 8?
가군하고 나군은 제가 볼 때 흐름이 똑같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다군은 273이니까 저는 이거보다는 좀 더 높이 보는 게 맞다. 학교가 하나라서. 그러면 여기는 그래도 275점은 받아주는 게 맞지 않느냐 정도. 자, 한의대는 안 하겠습니다. 한의대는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제가 볼 때 그냥 평균치만 보면은 한의대는 일단은 제가 볼 때 무조건 270점 이상은 받아야 되는 것 같다.
한의대는 그쵸. 예.
일단 이거 받고 고민하자.
아,
자신이 유리한 과목에 따라서 워낙 틀리기 때문에.
그치.
약대가 확실히 보시면 의대가 290 라인, 치대가 280 라인, 약대가 270 라인이에요. 확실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치, 약수 요 흐름의 느낌이 있죠. 아니, 약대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제 생각이 맞으면 그래도 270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택 권한을 가지려면. 내가 선택 권한을 안 가지려면 260점 후반대나 중반대도 가능하지만 내가 그래도 학교를 좀 선택할 수 있으려면 270점 이상은 맞아야 될 것 같다. 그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다군도 제가 볼 때는 여기 아주대 때문에 버프 짓을 받아서 그런 거지 실제로는 저는 여기는 268, 267점 정도까지도 충분하지 않겠느냐. 오히려 약대는 저는 저 점수보다도 조금 더 떨어져도 해볼만 하지 않겠냐 생각도 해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워낙 이게 그 의치하고 너무 차이도 있고, 약대부터는 약간 느낌이 뭐냐면 서울대 일반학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 아니면은 연고대 뭐 반도체?
음, 컴공 이런데?
약간 그런 느낌이 약대 살짝 있어. 아예 없진 않아. 이게 여대 프리미엄도 있어서 그런 거야.
그치.
그래서 약대도 명확하게 보시면 어렵지만, 그러면 조금 더 공신력 있게 따져보려면 수의대까지 같이 매칭해서 보는 게 원래 맞죠. 근데 수의대도 보면 점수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럼 수의대도 결국에는 가구는 270점 정도 기준으로 잡아보는 게 맞죠.
음. 나군도 비슷할 것 같고.
나군은 서울대 버프를 빼면은 저는 좀 점수가 낮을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면 전남 전북대잖아.
아, 서울대, 그렇지.
전남 전북대만 얘기를 하면은 저는 여기는 268점, 269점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서울대냐 서울대 아니냐 밖에 없어요.
그렇지.
다구는 뭐 학교 하나잖아요. 267점. 저는 제주대 요 점수대에서 거의 유지될 것이다. 또 그걸로 또 승부 보는 애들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 가하고 나가 지금 비슷하고 다가 조금 떨어지네.
그러니까 결 때문에 그래.
네.
지원하시는 학교들의 숫자와 수도권에 몰려있는 학교들의 그 숫자가 가군, 나군, 특히 가군에 집중되어 있고, 나군이 이 서울대 버프 때문에 눈뽕 맞기가 좋거든, 서울대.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써져 있는 애들은 그들만의 리그를 펼치는 애들은 맞아.
근데 그 안에서도 복잡한 거야.
그렇지.
그 안에서도 지금 내가 의대를 써야 돼, 치대를 써야 돼, 약대를 써야 돼, 수의대를 써야 되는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야. 특히 내가 보고 있는 점수대에서 가장 애매한 애들이 270점대.
그러니까.
275점. 막 요런 애들 있잖아.
그러니까 걔네들이 여기를 아니고 눈을 돌려서 그냥 일반 학과로 가버리면 스스로 이렇게 지네들이 골라서 가는데.
아유, 쓸 수 있는 학교도 많고. 거의 배스킨라빈스 31 하는 거지.
그렇지. 근데 이제 여기니까
걔네들 입장에. 그런데 안 되지. 그렇게 하려고 공부한 게 아니야.
여기 오려고 하는 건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역시 의대는 그래도 무조건 280점은 넘어야 된다. 가 제 기준. 무조건 280은 넘어야 그나마 의대를 내가 한번 쓴다. 280이야, 280.
영어 무조건 1이고.
아, 그럼요.
어. 아, 여기는 무조건 다 영어 1이겠다.
거의 뭐 1이라 봐야죠.
응, 응, 그치.
1이라 보는 게 맞아요. 뭐 2가 떠도 그건 2가 아닌 거야. 뭐 꼴등으로 붙은 애가 2등급인 거지. 다 1인 거죠. 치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진짜 275점 이상 받아야 된다. 무조건. 그러니까 약대 수의대부터 좀 애매하지만 저도 그냥 여기는 안정적으로 본다. 그 270점 이상 받아야 돼. 그러니까 제일 어떻게 보면 억울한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 279점.
음,
278점 맞은 애들. 요 의대의 끄트머리를 쓰자니 불안한데, 야, 치대를 쓰자니 그렇다고 서울에 있는 학교 못 써요.
이게 쓰자니. 그렇지.
그러니까 빡치는 거야. 그러니까 약대로 내려가자니 약간 자괴감이 들지. 솔직히 얘기하면 자괴감이 드는 거야. 여기서부터는. 아,
그래서 재수하는 거지.
내가 의사, 약사는 좀 틀리거든.
그리고 사고치는 거고.
이게 느낌이.
그걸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수의대는 붙으면 되게 만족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수의대는, 그치.
왜냐면 수의대는 되게 요 매니아틱한 게 있어.
응.
되게 이걸 노리는 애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수의대는 그냥 이거는 매니아야.
그리고 제가 볼 때 개인적으로 수의대가 진짜 진정한 위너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같은 이 세상에서는 저는 수의대가 진짜 큰 돈 번다.
예, 앞으로 이제, 예. 그러니까 자본적으로 가보면, 자본론으로 가버리면 수의대가 짱이죠.
<laughs> 수의대가 훨씬 더 메리트 있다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의 미래는 치대와 수의대가 핵심이다. 왜냐면 치대도 진짜 은근히 이제 돈을 진짜 진짜 잘 벌더라고요.
그거는 제 나중에, 예.
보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진짜 top tier 학과들 한번 보자. 그리고 요 흐름을 봐야지만 이제부터 앞으로 설명드리는 이제 서울대부터 서울 안에 있는 수도권 대학들, 특히 우리 인천 학생들이 누리고 있는, 이 수도권 라인에 있는 학교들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들을 같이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시라고 하는 6장의 카드와 정시 3장의 카드는 굉장히 의미가 틀려요. 그러니까 수시에서는 무한대에 가까운 선택권에서 6장을 쓰는 거라면 정시는 쓸 수 있는 학교들이 한정된 부분에서 3장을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학 선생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경우의 수가 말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만큼 정시는 되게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흐름을 모르면 진짜 어렵다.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제 계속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 이제 top 10 중경외시 학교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필요할 때마다 제가 이런 식의 흐름들을 계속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올해 정시 원서 접수 끝날 때까지 한번 잘 만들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강 스카이학원과 함께하는 최강입시연구소의 김소장,
네, 지금까지 하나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